제가 바로 내일 시드니로 출국을 한답니다. 저는 해외여행 갈 때 이거 진짜 많이 썼거든요. 가렵고 좀 찝찝해. 그래도 내가 언제 호주를 또 갈 줄 알고 이렇게 생긴 신발이에요. 색감도 되게 되게 예쁘고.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여러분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제가 바로 내일 시드니로 출국을 한답니다. 지금 이제 여행 캐리어를 싸야 돼요. 지금 그냥 대충만 꾸겨 넣었더니 이 모양입니다. 호주 여행 갈 때 어떤 것들 챙기는지, 그리고 제가 여행을 많이 가잖아요. 여행 갈 때 꼭 챙겨가는 아이템들, 꿀템들 빠르게 소개드리면서 저도 같이 짐 싸면서 그렇게 준비를 해볼게요. 당장 내일이라서 조금 설레기도 하고 두근두근 하는 상태예요. 저는 해외여행지 갈 때 가장 먼저 챙기는 게 이 어댑터입니다. 이번에 찾아보니까 호주는 어댑터가 다르게 생겼더라고요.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딱 봐도 우리나라랑 다르다, 다르게 생겼다. 쿠팡에서 일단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이건 1구짜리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이번 여행은 남편이랑 가기 때문에 각각 하나씩 쓰자 해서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멀티 어댑터도 챙겨갈 건데 요거는 제가 항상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요거는 쉽게 구할 수 있는 다이소 저렴이 버전이고, 크리스탈 클라우드 요거는 좀 멀티로 안전하고 좋다 이렇게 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멀티 어댑터 썼을 때 좀 불편했던 점이, 특히나 저렴이는 꽂으면 이렇게 좀 헐겁고 이렇게 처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것도 살짝 이렇게 웅 이렇게 처지려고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약간 불안하기도 하고, 방금 보여드린 1구짜리 있죠? 그런 1구짜리 어댑터 이렇게 딱 맞는 거? 그런 걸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카메라도 충전하고 노트북도 써야 되고 휴대폰도 충전하고 하려면은 좀 여러 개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보조용으로 얘네들도 챙겨가볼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가서 브이로그 찍어야 되잖아요. 저는 이번에 카메라 이렇게 두 개 가져갑니다. 여행 브이로그 올릴 때마다 늘 카메라 문의가 많은데 큰 DSLR 챙겨갈 때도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 두 개를 꼭 챙겨가는 편이에요. 일단 요거는 아이폰, 이 휴대폰인데요. 휴대폰 카메라 너무 좋잖아. <laughs> 휴대성이 너무 간편하고 은근 화질이랑 색감이 정말 잘 나옵니다. 저는 현재 아이폰 16 기본 쓰고 있는데 이 카메라가 너무 좋아요까진 아니지만 제가 만족하는 화질과 색감, 손떨방을 다 잡는 제품이기 때문에 카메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또 카메라 화질 하면은 아이폰 프로가 조금 더 좋긴 하더라고요. 다음번에 구매할 때는 프로도 한번 고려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주로 찍는 카메라가 이거 캐논 V10. 제가 브이로그 7, 8년 하면서 진짜 웬만한 카메라를 다 써봤을 거잖아요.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저는 아직까지는 캐논 V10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캐논 빅시아도 써봤고 고프로 써봤고 오즈모 포켓3도 써봤어요. 캐논 G7X 마크 2, 마크 3 이렇게 다 거쳐왔단 말이죠. 저는 현재까지는 이제 V10에 정착을 했습니다. 다른 카메라들보다 휴대성도 편하면서 또 제가 좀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화질이 아주 좋다, 너무나도 뛰어난 카메라다까지는 아니지만 휴대용으로 브이로그 찍기에는 손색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카메라는 정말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카메라라서 제 유튜브 친구들만 봐도 이 친구는 너무 잘 쓰고 또 이 친구는 못 쓰겠대, 내가 너무 이상하게 나와 하는 그런 친구도 있었어요.
그래서 호불호가 좀 심한 카메라이기 때문에 꼭 테스트를 해보시고 구매를 하셔라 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여권이잖아요. 여권은 이제 해외에 나가려면 무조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여권 케이스는 탱글 제품인데 안쪽 내부에 카드 꽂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이렇게 귀여워가지고 이번 여행에 한번 챙겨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호주는 여행 갈 때 비자 신청이 필요하더라고요. 저는 어플로 미리 이렇게 여권이랑 정보 다 입력해가지고 일정 금액 결제하고 비자 신청까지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 다음은 제가 기차 탈 때나 어디 여행 갈 때는 무조건 챙겨 다니는 보조 배터리인데요. 이번에 둘이서 가기 때문에 각각 하나씩 쓰고 싶어가지고 똑같은 거 하나를 또 재구매를 했습니다. 알로 대용량 고속충전 보조 배터리예요. 가격대도 2만원대로 구매를 했고요. 저는 이거 쓰면서 한 번도 어떤 이슈나 문제 없이 너무너무 잘 써서 가격 대비 잘 만든 제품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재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저 방금 안 사실인데 저는 이거 알로 코리아 제품이어가지고 국산 제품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조국명이 중국이네요. 보조 배터리 민감하신 분들은 이 부분 꼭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해외여행 갈 때 이거 진짜 많이 썼거든요. 한 번도 비행기 체크인 할 때 문제 되거나 했던 적은 없어요. 이거 비닐팩에 넣어가지고 가져가려고 합니다. 다음은 짜란! 세안용품. 팩 넣고 뭐 넣고 하다 보니까 꽉 차더라고요. 이 바구니는 목욕 바구니예요. 이거 쿠팡에서 한 3,000원대로 되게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메쉬망으로 되어 있거든요. 되게 가볍고 물도 잘 빠지고 목욕 갈 때 쓰려고 구매를 했는데 여행 갈 때 가져가도 딱 좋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어떤 거 챙겨갈 거냐면 팩을 좀 챙겨갈 거예요. 메디힐 더마 모델링 팩 더블 기획 세트 히알루론산 모델링 팩 챙겨갈 거고요. 사이좋게 하나씩 할 예정이고, 제가 원래 시트팩 진짜 안 쓰거든요. 갑갑하고 따갑고 해서 잘 안 쓰는데 이거는 괜찮더라고요. 메디힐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리페어. 가성비 면에서 그냥 휘뚤마뚤 매일매일 1일 1팩 하기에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거 챙겨갑니다. 러븀 카밍 리페어 어린 시카 겔 마스크. 이건 겔 마스크거든요. 자기 전에 좀 건조하다 하면 수면팩으로 쓰려고 이렇게 3개 챙겨가요. 일단은 다 쓰고 오는 게 목표인데 바지런히 한번 써볼게요. 이거 가방 한 3, 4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나름 안에 속주머니도 있거든요. 메디힐 앰플 일회용으로 이렇게 챙겨갑니다. 이거 진짜 유용하거든요. 자기 전에 바르고 자면은 수분 충전이 확 돼가지고 모델링 팩까지는 너무 귀찮다 할 때도 그냥 앰플 발라요. 그리고 다른 한 주머니에는 이제 화장솜 이만큼 챙겨갑니다. 샴푸랑 트리트먼트는 이렇게 두 가지 가져갈 건데 닥터포헤어 헤리티지 샴푸 에이프릴 뮤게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의 닥터포헤어 샴푸 챙겨가고요. 이것도 제가 몇 년째 잘 쓰는 어노브 딥 데미지 트리트먼트. 이거는 헤어팩 겸용인데 그냥 저는 트리트먼트처럼 써요. 클렌징 폼은 무조건 그냥 이거. 주미소 포어 퓨리파잉 살리실산 포밍 클렌저. 주미소 클렌저가 진짜 좋거든요. 어떤 게 좋냐면 베이스 메이크업 그냥 하나로 다 세안이 돼요.
막 2차 세안, 3차 세안까지 할 필요가 전혀 없고 눈화장은 립앤아이 리무버 지우고 쿠션이나 베이스 메이크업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이거 하나로 다 지웁니다. 진짜 개운하게 잘 씻겨요. 제품력 추천 추천입니다. 폰즈 립앤아이 리무버는 좀 지겨우실 것 같으니까 빠르게 패스. 저는 립앤아이 리무버는 요거밖에 안 써요. 그리고 장거리 비행하거나 조금 길게 여행 간다 하면 저는 이거 무조건 챙기거든요. 이것도 제가 몇 년째 추천템인데 썸머스이브 휴대용 물티슈 타입 여성 청결제 feminine cleansing wipes예요. 물티슈처럼 생겼잖아요. 이거 그냥 이렇게 쭉 뜯어가지고 조금 찝찝하다, 지금 샤워를 할 수 없다 할 때 생리 중에 쓰기도 좋고 난 좀 오래 앉아있으면 가렵고 좀 찝찝해, 비행기에서 많이 찝찝하다 할 때 요거 쓰시면 됩니다. 이거 제가 최근에 올리브영에서 또 샀거든요. 이거 발전을 한 게 원래는 종이 타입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약간 비닐 소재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습기나 물에 되게 강하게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패키지도 신경을 썼구나, 리뉴얼을 했구나 라는 부분에서 또 약간 발전하고 있구나 해서 약간 신뢰감 up. 그 다음에 제모기. 저 예전에는 털 이렇게 뽑다가 요즘에는 이렇게 밀거든요. 샤워하면서 미는데 이것도 좀 저렴하게 나왔길래 쿠팡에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딱 생겼거든요. 케이스에서 열어가지고 이렇게 쓱쓱쓱 샤워하면서 밀어주기만 하면 된다. 지금 사실 호주가 여름이 아니기 때문에 짧은 옷을 입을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휴대용으로 한번 챙겨가볼게요. 다음은 고데기입니다. 저는 지금 단발이기 때문에 판고데기만 쓰는데 보다나 판고데기로 그냥 모든 헤어스타일링 다 하거든요. 다른 판고데기 좋다고 하는 것도 써봐도 제일 편하고 무난하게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프리볼트 제품이에요. 프리볼트가 진짜 좋은 게 대만 같은 곳은 저희랑 전압은 달라도 이 콘센트 구멍만 맞으면 딱 연결해서 바로 쓸 수가 있거든요. 어댑터 필요 없이. 저는 해외 종종 나가니까 요거 프리볼트 하나 있으면 진짜 잘 써가지고 무조건 프리볼트로 구매를 하시면 후회 없으실 거다라고 추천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는 파우치가 뭐냐면 짜란. 아니 저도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거든요. 진짜 한 3, 4년 전만 해도 영양제가 뭐야, 20대 팔팔한 청춘이었는데 이제는 진짜 각종 영양제들 다 무조건 챙겨 다니고요. 이것도 진짜 웃긴 게 이게 다르죠. 통이 다른데 이거 하나는 남편 거, 하나는 제 거예요. 그래서 각각 먹고 싶은 거. 저는 유산균이랑 비타민 B를 챙겨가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C는 요거 챙겨갑니다. 이건 조금 TMI인데요. 제가 메가도스 C를 한참 챙겨 먹었거든요. 이걸 밥 먹고 한 포씩 해가지고 하루에 2포 정도를 챙겨 먹었어요. 에너지도 나고 활력도 나는 반면에 저는 좀 얼굴이 뒤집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비타민 C를 너무 고용량을 많이 때려 넣었을 때 약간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게 좁쌀이나 여드름 같은 좀 얼굴이 뒤집히는 경우인데 제가 약간 그런 경우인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 한 2주 정도를 이거 안 먹고 그냥 다른 비타민 먹었거든요. 너무 고함량을 안 먹으니까 훨씬 깨끗해졌어요. 이마가 지금 확연히 깨끗해져가지고 지금 이것 때문인가 하고 약간 의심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조금 저용량의 비타민을 챙겨갑니다. 그리고 요거 니아르 V케어 그레이프 후르츠 맛. 그냥 이거 하나씩 먹는 사탕처럼 되어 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먹으면 붓기 쏙 빠진다고 해서 구매해봤는데 또 한 1시간, 2시간 뒤에 봤을 때 좀 약간 라인이 살아나나? 잔붓기가 살짝 빠지는 그런 느낌은 들어가지고 여행지에서 부으면 안 되니까 챙겨가고요. 그리고 이것도 최근에 구매한 거 V3T, 이것도 제가 나름 효과를 잘 봐가지고 붓기는 이거 두 가지 챙겨갑니다. 근데 저는 이거 두 개 다 빈속에는 잘 안 먹으려고 하고 간단하게라도 아침 식사라도 하고 먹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오니스트 콜라겐, 이거는 가져가서 남편이랑 사이좋게 콜라겐 챙겨 먹으려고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잔티움 나이트 버닝, 이것도 이제 여행지에서 이거를 먹으면 막 살이 빠지는 것까지는 아닌데 살이 찌는 걸 조금 방지하는, 자면서 좀 칼로리를 태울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잔티움 챙겨갑니다. 그 다음에 짜란! 이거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잘 챙겨 먹고 있는 니아르 피쿠알 오일 케어. 이건 어떤 약품이 아니라 그냥 100% 올리브 오일이에요. 저는 공복에 유산균이랑 같이 올리브 오일 챙겨 먹고 있는데 저속노화에 도움이 된다고도 하고 하루 시작을 식욕 안정과 혈당의 안정을 좀 이렇게 찾아가면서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이어가지고 공복에 올리브 오일 숟가락으로 떠서 먹는 게 좋다라고 하잖아요. 신선한 상태의 올리브 오일 챙겨 먹을 수 있다라는 개념에서 저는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이것도 남편이랑 먹으려고 둘이서 먹을 수 있는 만큼 챙겨가요. 그리고 또 이제 저는 호주 여행하면 로망이 이제 공원에서 돗자리 펴고 유유자적 커피도 한 잔 마시고 그런 여유를 즐겨보고 싶단 말이죠. 돗자리 챙겨갑니다. 조금 작은 걸 가져갈까 했는데 집에 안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내가 언제 호주를 또 갈 줄 알고 하면서 이거 좀 큰 거 가져가려고 하고요. 요거는 보조 가방. 또 막 이렇게 뭐 쇼핑할 게 많대요. 뭐 이렇게 키링도 사와야 되고 영양제도 사와야 되고 그러면 또 이렇게 쫌쫌따리 살 게 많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 보조 가방을 또 이 장바구니를 개시를 하려고 챙겨가려고 합니다. 태닝 키위 이런 디자인입니다. 양쪽이 달라요. 근데 갑자기 또 생각을 해보니까 이건 지금 손잡이가 좀 짧잖아요? 이게 짧으면 조금 불편하거든요. 손으로 이렇게 쥐고 다녀야 되니까. 이거는 바쿠백이에요. 이거는 얘가 좀 길어요. 어깨 걸고 다니려면은 실용성으로는 얘가 맞을 것 같아요. 바쿠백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게 또 헤드셋, 이어폰이잖아요. 이거 에어팟 완전 9세대 모델 있죠? 이거 옛날에 쓰던 거. 이거 그냥 고장 안 나가지고 계속 쓰고 있는데 이것도 하나 챙겨가고, 그리고 저 이제 비행기 10시간 타면서 좀 쫌쫌따리 편집도 조금 하려고 해가지고 헤드셋도 챙겨가려고요. 편집. 비행기에서도 편집 공장 돌려볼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저 까먹을 뻔했어요. 이거 운동화 문의가 진짜 많았는데 이 운동화를 한 1년 전에 사서 진짜 뽕을 뽑았어요. 이게 어디 거냐면 로우 클래식 제품인데요. 이렇게 생긴 신발이에요. 옆쪽은 얄쌍하고 이게 비브람창이라고 해서 아래 창이 굉장히 탄탄하고 걷기가 편합니다. 신으면서 이렇게 어떻게 발이 편하지? 단단하게 딱 잡으면서 편한데 또 위쪽은 약간 메쉬 소재예요. 좀 시원한 소재. 그래서 여름에도 신기가 좋고 너무너무 착화감이 편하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진짜 만족하는 운동화입니다. 그래서 이번 여름에 실버색을 사고 싶었거든요.
정말 빠르게 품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버는 사지 못했는데 블랙 구매해서 정말 정말 잘 신고 있습니다. 심지어 저는 너무 많이 신어서 지금 약간 이제 여기가 해지고 있거든요. 근데 다 떨어질 때까지 신으려고요. 뽕을 뽑을 예정이고, 그리고 이거는 사이즈가 좀 작게 나왔기 때문에 반 사이즈나 10 사이즈 정도 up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짜 잘 신는 운동화라서 개큰 추천. 아니 그리고 여러분, 제가 너무 무시무시한 얘기를 들었는데 호주의 공원에서 새들이 이렇게 막 공격을 한대요. 머리를 쪼고 가거나 아니면 막 눈을 찌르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그냥 제가 과장하는 게 아니라 진짜 실제로 있는 일. 까치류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산란기 시즌이 되면은 굉장히 예민해져가지고 자기 새끼 근처에 올까봐, 뭔가 해칠까봐 사람을 공격하는 경우가 왕왕 있대요. 너무 그게 보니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선글라스를 챙겨 가야겠는 거야. <laughs> 제가 선글라스를 몇 개 사보니까 아, 나는 선글라스를 안 끼는 인간이구나 해서 최근에 선글라스를 안 샀거든요. 근데 이번에 한번 챙겨 가보려고요. 이거 젠틀몬스터. 지금 후보가 1번, 선글라스 1번이고요. 어떤가요? 1번, 그 다음에 요거 2번. 어떤 거 챙겨 가볼까요? 일단 저는 얘가 조금 더 끌리긴 하는데 좀 고민을 해보고 선글라스 챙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원에서 특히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해서 공원 갈 때는 가능하면 선글라스 끼려고요. <laughs> 너무 무섭잖아. 아, 그리고 저 이거 깜빡했는데 이거 빈티지 카메라거든요. 제가 쓰는 모델은 니콘 쿨픽스 P3고요. 제가 너무 험하게 써가지고 여기 막 다 까지고 난리가 났어요. 제가 찾아본 얕은 지식으로는 니콘이 빈티지한 색감을 잘 잡는다 라고 해서 구매를 해봤고, 제가 구매할 당시에 중고로 40만원대로 구매를 했거든요. 조금 비싸긴 했지만 약간 희귀 모델이라고 해서 구매를 해봤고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색감도 되게 되게 예쁘고, 대신에 제가 다른 빈티지 카메라는 안 써봤기 때문에 비교는 조금 어렵지만 어쨌든지 색감을 만족하고 있다. 이 빈티지한 색감 어떤 기종이에요? 라는 문의를 많이 주셔가지고 같이 한번 공유를 드려봅니다. 그리고 이것도 약간의 꿀템이라면 꿀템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패드 케이스가 들어있는 제품들도 있지만 이게 또 막상 여행을 가려고 하면은 어디 뒀더라 하면서 잘 못 찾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는 다이소에 갑니다. 다이소에 가면은 이렇게 조금 큰 크림통 같은 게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약간 꾸깃꾸깃하게 들어가거든요. 사실 조금 꾸깃꾸깃 들어가도 상관은 없잖아요. 기내에서 좀 건조하다, 스킨케어를 다시 하고 싶다 할 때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사봤습니다. 크림통이 이렇게 3개에 1,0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도 너무 괜찮지 않아. 그 다음에 이제 수납템들이랑 착장들이랑 한번 소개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이거 너무 유명하죠. 브랜든 압축 파우치. 저는 브랜든 거 써보고 좋아서 주변에 여행 간다는 지인들 선물도 많이 했거든요. 압축 파우치를 제가 써보니까 개념 자체가 막 무게를 줄여주거나 드라마틱하게 아주 부피를 줄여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부피 100%에서 한 65%? 70% 정도까지는 줄여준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거는 짐 정리할 때 옷을 이제 한 곳에 딱딱딱딱 이렇게 넣기가 좋아요. 옷은 옷자리에, 화장품은 화장품 이렇게 확실히 캐리어가 깔끔해지고 정리가 되는 게 눈에 보이니까 그 부분이 저는 되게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구매하실 거면 조금 큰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큰 걸 사가지고 옷을 왕창 거기 다 넣어버리는 게 더 좋더라고요, 저는. 그 다음에 또 수납하면 올데이백이 빠질 수 없죠. 이번 여행에도 누에토 올데이백 챙겨갑니다. 이번에는 라이트 그레이 색상 챙겨갈 거고, 저는 노트북 챙겨가기 때문에 노트북 넣기도 좋고 기내 들고 탈 짐을 여기 다 넣어가지고 그냥 한 번에 챙겨가거든요. 나 메이크업 조금 해야겠다 하면 또 이렇게 꺼내고 필요한 것들 쏙쏙쏙쏙 꺼내서 쓰기가 너무 좋아요. 출시하고 전 색상 품절됐다가 현재 지금 재입고가 되었거든요. 바베 수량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둘러봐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패션 아이템으로 살짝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scrunchie랑 scrunchie, 이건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지지라는 제품이고, 이거 all white 컬러, 이거는 뉴즈드딩 제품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구매한 게 또 이거 포에토 거, 이것도 색감이 좀 예뻐가지고 챙겨가보려고 하거든요. 이런 아이템이 또 하나 있음으로써 사진이 좀 살아나기도 하기 때문에 챙겨가볼게요. 그리고 지금 패션 후보 착장들을 4가지 정도로 한번 짜봤어요. 착장도 살짝쿵 소개드리고 캐리어도 싸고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 미드나잇 무브 티셔츠 입어줬고요. 여기 벨트로 허리를 한번 잡아주고 스커트는 플리즈 프로젝트 제품 입어줬어요. 밑단이 약간 묵직하긴 한데 핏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추천드립니다. 주머니도 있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조금 쌀쌀할 수도 있어서 그로브 아우터도 챙겨갈게요. 두 번째 룩은 캐주얼하게 입어봤어요. 페인티드 우드 착장으로 입어봤는데 야들야들한 얇은 버터 색상의 티셔츠에다가 조끼 입어줬고요. 약간 항아리 핏 팬츠를 입어줬습니다. 조금 길어서 두 번 roll up했어요. 옆에 비즈가 박혀있는 게 포인트인데 저는 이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핏도 항아리 핏이어가지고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여행의 꽃 네일도 발랐는데요. 오랜만에 느낌 좀 냈습니다. 그리고 페디도 같이 했습니다. 세 번째 룩은 썸에어 버터 니트에다가 벨트백 해줬고 마찬가지로 플리즈 프로젝트 제품 스커트 착용했습니다. 이거 스커트 마음에 쏙 들어서 색상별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 착장도 꽤 마음에 들어요. 스웨이드 자켓 엘리오티 제품인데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 어깨 각이 살아나면서도 너무 벙벙하지 않아서 진짜 핏이 예쁩니다. 포에토 가디건 이너로 입어주고 바지는 필링스 제품인데 죄송해요. 제가 필링스 바지 너무 많아서 이게 어떤 모델인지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아우터가 꽤나 커서 요건 남편 캐리어에 쏙 넣어줄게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빼먹었는데 호주는 해가 강하잖아요. 자외선 차단 무조건 필요해. 안마우산 이거 10,000원대인데 산리오 캐릭터들 있거든요. 취향이신 분들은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볍고 색상도 예쁘고 디자인도 참 예쁩니다. 그리고 요리해 먹으려면 소금 있으면 좋다고 해서 소금도 챙겨갑니다. 6월에 시드니가 초겨울에 진입하는 시기여서 조금 춥고 가을 날씨라고 하더라고요. 가을 착장 느낌으로 한번 짜봤습니다. 이렇게 혼란스러웠던 캐리어가 요것저것 요것저것 이렇게 넣어가지고 깔끔하고 알찬 캐리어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 시드니 여행도 재밌게 잘 다녀올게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